오늘은 위스키 모임 위스커의 달달위스키 시음회. 달달 위스키는 2021년 설립된 한국의 독립병입 업체인데요. 처음에는 달달하다는 의미인 줄 알았는데 로고에서 보이듯이 매달 독병을 내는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달달입니다. 먼저 오늘의 라인업, 달달의 시그니처 라인이죠. 화투몰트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핀 톰슨 독립병입 위스키들까지. 첫 번째로 글렌알라키 10년, 화투몰트 2월 고도리 메조. 다음은 토민툴 10년, 화투몰트 6월 모란. 다음으로 벤 네비스 10년, 화투몰트 8월 공산. 달달위스키 관계자분의 결혼을 기념해 선물한 원액을 더 숙성해 출시한 크라이겔리키 9년 아트실즈 웨딩, 라이베이스 스페셜 위스키도 먹어봤습니다. 핀 톰슨 글렌 엘긴 12년, 특이하게도 럼 cask에만 숙성했는데 버번캐처럼 느껴지더군요. 핀 톰슨 달륜 12년, 버번캐네요. 앞에 녀석보단 좀 얌전했다. 대망의 핀 톰슨 노스 브리티시 26년, single grain을 셰리 숙성한 특이한 녀석입니다. 색상이 아주 진하네요. 마지막으로 BYOB 해주신 뉴욕 신생증류소 그레이트 존스의 위스키까지. 친절한 설명과 협찬을 해주신 달달 위스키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